안녕하세요. 토더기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김해 날씨 짧게 요약해드릴게요. 오늘의 김해 날씨입니다. 오늘 하루는 전체적으로 맑겠습니다. 오전 십팔 도를 시작으로 이십삼 도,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저녁엔 십구 도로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동네별 날씨입니다. 최저기온은 진영, 한림지역 십칠 도, 그 외 지역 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최고기온은 내외동, 대동면 장유지역 이십삼 도, 그 외 지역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 오전엔 잠시 비가 오겠으며 오전 아홉 시경에 그쳐 이후 흐리겠습니다. 일요일 또한 날씨 흐리겠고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빛과 동시에 구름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김해국 가유산 야행이 진행됩니다. 멋진 드론 라이트쇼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